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. 하마TV 김포지역팀장 너구리입니다. 직구하고 계시죠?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자, 오늘의 현장입니다. 저 앞으로 가야지 저희 집 입구가 나와요. 저 앞에서 쭉 들어오는 거고요. 여기는 우리 집만 다닐 수가 있습니다.
길을 잘 닦아놓은 것 같은데요?
그렇죠. 우리 집 뒤로는 다른 데 갈 데가 없어요.
네.
여기는 이 도로는 우리만 이용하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우리 단독도로예요?
단독 도로입니다.
오.
그만큼 사이즈 상당히 크고요. 주차 공간 보시면은 지금 라인은 그려져 있는데요.
네.
이 라인 그려져 있는 것만 100%고요. 이 안 그려져 있는 부지 보이세요?
여기 더 그리면은 거의 200%인데요?
예, 200%가 넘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그리고 이 옆에 펜스 있잖아요.
네.
여기다 추가적으로 이게 더 젖습니다. 예, 총 여기까지 다 젖어서 64세대.
아. 와, 완전 대단지네요.
예, 그리고 땅이 어마무지하게 커요. 그렇기 때문에 대지지분 상당히 높습니다. 김포 통진 중심에 위치해 있는데요. 아마 이 정도면은 금액대가 상당히 좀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금액대 상당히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주차율이 200%에다가 안에 있는 저기 인테리어 있잖아요. 오늘 구조도 상당히 좋고요. 거기다 옵션 사항까지 상당히 좋습니다. 입주금 나쁘지 않거든요. 궁금하시죠? 집 보러 가시죠.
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.
자, 오늘은 김포 통진에 나왔고요. 자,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 사이즈 상당히 괜찮고요. 전체적으로 공간 활용을 잘한 집입니다. 자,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전실 사이즈 남다릅니다. 상당히 길쭉하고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.
오.
신발장은 8칸, 총 8칸에 허리 선반 있고요. 띄움 시공 있습니다. 벽면에 타일 마감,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. 삼연동 중문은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으로 들어올게요. 자, 들어오면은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추우니까 저 문 좀 닫아.
아, 네.
<laughs> 우리 집은 좀 독특하게 요 뒤쪽에 보면은 환기창이 있어요.
네.
그거 뒤쪽에 환기창이 있어갖고 맞통풍이 가능합니다.
어, 어.
거실하고 일자로 되어 있어갖고 상당히 크고 이 바깥 안쪽 공간 있잖아요.
그러네요. 오.
뒤쪽 공간 이쪽에도 화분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자, 차례차례 3번, 2번 안방, 메인 욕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3번 방부터 볼게요. 자, 이 3번 방 제가 사이즈를 안 쟀는데 잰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2m 55에 2m 55에 2m 75.
어, 네.
왜지?
오, 사이즈.
<laughs>
제가 재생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한 번 더 촬영을 하고 있죠.
그렇죠.
네.
기가 막히게 알아요. 2m 55에 2m 75.
브리핑을 더 잘하시네.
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남향이라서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.
<laughs>
예, 해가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. 위쪽에 에어컨 옵션 있습니다. 침대 두시고요. 책상 딱 두실 정도 크기 나옵니다. 이렇게 3번 방 나오고요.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. 자, 메인 욕실 길이 상당히 괜찮고요. 폭도 괜찮아요.
느낄 수 있는 게 유리 파티션이 좀 더 크게 나왔어요, 앞쪽으로.
오, 그러네요.
예. 그리고 넉넉하게 제가 이게 나와 있는데도 넉넉하게 남습니다. 안쪽에는 샤워 해바라기랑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이 있고요. 확실히 이 안에 공간도 널찍합니다. 샤워하시기 불편 없을 것 같아요. 세면대 변기에다가 거울, 터치식 거울장이 있고요. 거울 있고요. 서랍장 있습니다. 벽면하고 뭐 바닥 동일하게 타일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복도를 보면은 이 양옆에 이런데도 밋밋하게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wainscoting 이렇게 포인트를 잘 줘갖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표방했습니다. 자, 2번 방 볼게요. 2m 75에 2m 75.
맞아요. 딱 정사각형 구조죠.
예, 정사각형 구조입니다.
처음 하는 것처럼 해주세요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그럴까요? 자, 그리고 위에 에어컨이 있네요. 2번 방인데. 예.
오, 다 있죠, 여기는.
아, 여긴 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똑같아요, 방향이. 여기도 남향.
그리고 또 풀샷이야, 그죠?
갖고, 예, 풀샤시에다가 채광 들어온 거 보면 여 끝까지 들어와요, 지금.
그러니까요.
여 문을 넘었어요. 바깥까지 나가요, 이 빛이.
아, 넘었나요? 아, 그러네.
바깥까지 나가요. 그만큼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. 블라인드를 해놓은 상태에서도 이 정도니까 상당히 채광 좋고, 크기 자체가 딱 성인분이 쓰시기 좋은 크기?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이 안방인데 안방은 맨 나중에 보여드리고요. 주방하고 이쪽 면 보여드릴게요. 주방은 일자 형태에다가 아일랜드 이렇게 되어 있었고 기역자 형태고요. 아일랜드 자체가 이쪽 편으로 해갖고 의자 한 3개 정도 둘 수 있고 이쪽에다 하나 두셔갖고 한 4인 가족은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 크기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우드로 마감을 해놨고 조금 더 따뜻한 느낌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상부장하고 하부장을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 했는데 클래식한 느낌 깔끔합니다. 그리고 색깔도 이뻐요.
맞아요.
이 지금 영상에는 어떤 색깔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색깔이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어요.
요 영상이 살짝 더 진해요. 살짝.
아, 더 진해요?
아, 살짝.
예, 약간 파스텔 계열 톤? 이렇게 해갖고 고급감이 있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개수대가 보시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갖고 최대한 공간을 안 해치고 이런 조리대 공간도 넉넉히 확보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여요. 그리고 여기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3구 쿡탑 들어가 있고요. 뭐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인덕션이나 이런 거 언제든지 교환 가능하십니다. 아래는 전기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. 이 복도하고 거실하고 주방에는 전부 다 타일 마감이에요. 포세린 타일이에요. 폴리싱 아니고 포세린 타일 마감. 자, 냉장고 자리는 지금 여기 냉장고 하나 얇은 걸로 하나 들어갔는데 비스포크 3단도 들어가고요. 그 양문형 대형 사이즈 2개 충분히 들어갈 크기입니다.
그렇죠.
예. 다만 냉장고장은 있지는 않아요.
장이 좀 없는 건 아쉬운데 솔직히 얼마 안 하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그리고 장 없이 이렇게 밋밋하게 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, 요즘에 보니까.
네. 아, 그렇죠.
예.
이렇게 또 안쪽에 있으니까 깔끔하게 보일 거예요.
그렇죠. 자, 안쪽에 여기가 다용도실이고요. 다용도실 폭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이 폭이 다른 데 비해서 좁게 넓게 나왔고요. 이 폭도 다른 데 비해서 조금 더 넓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걸 어떻게 좀 생각하시면 되냐면, 세탁기랑 건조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쌓아 올리는 형태로 많이 쓰거든요.
일자로가 가능해요.
아, 그렇죠. 나란히 가능하죠.
나란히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느는 것보다는 나란히 쓰는 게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더 좋을 수도 있을 거예요.
우리 어머님들은 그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.
그리고 나란히 하시는 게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나란히 두실 정도의 크기 충분히 나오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쪽 같은 경우 남으시면은 여기다 분리수거대 같은 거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채광이 이쪽도 남향이에요. 남향이기 때문에 항상 여기 같은 다용도실은 세탁기도 돌리고 잘못하면 식기세척기를 쓰실 때도 있거든요. 습할 수 있기 나름인데 여기는 채광이 잘 들어오잖아요. 아무래도 조금 더 쾌적하실 것 같아요, 쓰실 때. 자, 이쪽 편이 거실이고요. 거실 사이즈 3m 85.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4인용 소파에다가 지금 테이블 두셨는데도 공간 여유롭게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 쪽 아트홀 보시면은 타일 마감 들어가 있고요. 1200자 타일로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소파홀 쪽에는 wainscoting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옵션으로 에어컨 삼성 거 들어가 있고요. 저기 보시면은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집만의 특징이 이 거실에 아직 공사가 다 안 끝났는데 이 바깥에 한번 보여주실래요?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 바깥에 난간 바깥으로 해서 공간이 여유분이 있어요.
아, 이렇게 더 있구나.
공간이 이렇게 여유분이 있는데 이 앞에 공간에다가 펜스를 쳐드릴 거예요. 펜스 치면 이 안에 공간을 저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만 활용하시면은 아무래도 채광이 좋기 때문에 화단이나 이렇게 좀 꾸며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입주하시면은 저 앞으로 해서 펜스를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. 현재는 아직 되어 있진 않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펜스가 있으면은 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뭐 화분 같은 거 두기도 좋고, 이불 같은 것도 이렇게 널기 괜찮고.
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자, 여기 제가 채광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이쪽은 채광이 동향입니다. 동향. 예.
동양
자, 이쪽에 있는 안방 한번 볼게요. 자, 안방 사이즈가 말할게요, 바로.
2m 75?
<laughs> 그렇죠. 2m 75에 요거 몇일까요?
네, 2m 75에 3m 60이었나?
3m 50이요.
50.
예, 3m 50에 2m 75. 아, 우리들 다 기억력이 나쁘지가 않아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자, 크기가 붙박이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2m 75입니다.
그러면은 라지킹도 가능한 거죠.
아, 그 충분히 가능하죠.
네, 문이 또 슬라이딩 문이니까.
예, 공간을 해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넉넉해요. 거의 이 장 크기가 12자 장 크기거든요, 거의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거의 부족함이 없으실 건데, 이 집은 이 안쪽에 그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요.
오. 와, 오.
드레스룸이 이 크기가 상당히 커요. 이 상당히.
야.
요것만 제가 기억을 못해요. 요거 하는 도중에 아까 여기에서 찍는 도중에 저희가 다시 찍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여부고 다 찍어놓고.
<laughs>
<laughs> 자, 사이즈가 여기 3m 40이고요. 여기 2m예요.
야, 여기야.
여기 2m.
와, 되게 길다.
예. 그게 또 하나의 방이라고 보셔도 돼요. 이 정도면.
그러니까요. 거의 방이네요, 진짜.
예. 예.
요거 구성품 뭐 다 주는 거예요?
전부 다 옵션이에요.
아니면 아, 다 무상 옵션?
구성품 전부 다. 예. 무상 옵션. 그리고 드레스룸만 좀 이렇게 좀 어두운 톤으로 인테리어를 하셨어요. 이런 프레임도 검은색인데 벽지도 조금 어두운 톤, 톤 다운된 걸로 해서 분위기를 좀 더 다르게 표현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공간이 넓다 보니까는 자주 입는 옷은 이쪽에다 배치하시고 오래 입을 옷들은 저기 붙박이장에 넣으시면 되겠죠.
아유, 그렇죠.
그러니까 공간이 여기만 해도 옷 같은 것만 잘만 정리만 돼도 집이 되게 넓어 보이잖아요. 이 집에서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안방 욕실이고요. 안방 욕실은 그냥 일반적인 안방 욕실보다 조금 더 큰 크기. 여기 보시면은 다른 게 변기를 안쪽에다 비치했고요. 이 세면대를 바깥쪽으로 비치를 해놔서 아무래도 이제 용변 보실 때 좀 편하게 문 걸림 없게 이렇게 딱 배치를 해놓은 것 같고요. 샤워를 할 수 있게 샤워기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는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. 환풍기 있으니까요. 이러고 하시면 쓰면서 환풍기 쓰면서 하면은 쾌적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창이 없는 건 좀 아쉬운데 창이 있다고 또 좋은 건 아니거든요.
그렇죠. 추워요.
예, 맞아요.
네.
오늘의 현장은 김포 통진에 위치해 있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옆으로도 지금 공사를 더 할 거예요. 그래갖고 총 64세대? 64세대가 다 들어올 건데 지금 한 절반 정도는 지금 공사를 했고요. 나머지 절반도 지금 공사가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는 독특하게 앞 영상에서 바깥쪽을 이제 찍을 건데 주차장이 엄청 커요.
맞아요. 거의 운동장이던데요?
예, 거의 여긴 두 대씩 가능합니다. 진짜 300%도 될 수도 있고 거의 한 두 대씩은 그래도 기본은 깔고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300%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 기본 두 대죠.
그래갖고 대지 지분이 높다는 걸 한 번 더 얘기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대지 지분 상당히 높습니다.
오.
상당히 높고, 그리고 이 단지가 우리 집 앞으로 해갖고 단지가 있질 않아요. 다 한쪽 면으로만 있고 그래갖고 우리 앞으로 뭘 막는 게 없습니다. 어느 단지든 간에 막는 게 없어갖고 앞에 보이는 시야가 뻥뻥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좋고, 그리고 이 위치를 좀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통진에서도 중심지입니다. 중심지. 그래가지고 조금만 나가시면 여기서 한 5분 정도 나가시면은 버스 정류장 있고, 5분 정도 나가시면은 마트 있고, 뭐 이런 거예요. 걸어서 다 충분히 걸어서 가시면이에요. 그만큼 입지 상당히 가깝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전부 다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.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인프라에 대해서는 불편한 사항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분양가랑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있는 매물번호 봐주시고 연락주세요. 저 너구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!